밤마다 시계를 보며 뒤척이다가 새벽을 맞이하고 계십니까? 침대에 누워 한 시간이 지나도 잠이 오지 않고 새벽 세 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져 다시 잠들기 어려운 분들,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는 무겁고 하루 종일 피로가 가시지 않는 분들, 혹시 이런 상황이 이미 일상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요? 저는 사십 년간 중년 이후 환자들의 수면 문제를 상담하고 치료해온 의사 이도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수백 명의 오십오 세 이상 환자분들이 직접 실천해 효과를 경험한 방법입니다. 젊을 때는 머리만 대면 곧장 잠이 들었지만 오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사정이 달라집니다. 밤 십 시에 누워도 자정이 넘어야 겨우 잠이 들고 새벽녘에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한참이 걸립니다. 문제는 이런 패턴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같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혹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고 계신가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지만 낮 동안의 피로와 무기력은 결코 당연한 현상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깊이 잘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있는 노후 정보 공유 카톡방에도 꼭 입장해주세요. 그곳에서 건강, 재정, 생활 팁까지 다양한 정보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오십 대 중반 이후 우리의 잠이 왜 예전 같지 않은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유를 알면 해결책이 보입니다. 중년 이후 수면이 예전 같지 않은 데에는 분명한 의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잠이 줄어드는 것과 깊은 수면이 줄어들거나 밤에 여러 번 깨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첫째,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량 감소입니다. 이십 대 시절을 백으로 본다면 오십오 세 이후에는 사십에서 오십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절반 이상 줄어든 상태에서는 뇌가 수면 신호를 제대로 전달하기 어려워집니다. 멜라토닌은 단순히 잠을 부르는 신호만이 아니라 체온과 생체 리듬까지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감소는 전반적인 수면의 질 저하로 이어집니다. 둘째, 체온 조절 능력 변화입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밤이 되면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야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낮 동안 체온이 충분히 오르지 않고 밤에도 충분히 내려가지 않습니다. 체온 하강이 원활하지 않으면 몸은 휴식 신호를 받지 못해 피곤하지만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특히 실내 온도와 습도 조절에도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 여름철 더위나 겨울철 한기에 더 민감해집니다. 셋째, 야간 빈뇨입니다. 남성은 전립선 비대, 여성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밤중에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늘어납니다. 문제는 한 번 깬 뒤 다시 잠드는데 삼십 분 이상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각성은 깊은 수면 주기를 끊어버려 다음날 피로와 집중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또한 화장실을 다녀온 뒤 몸이 차가워지면 다시 잠들기 더 어려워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넷째, 심리적 요인입니다. 은퇴 후의 생활 변화, 자녀 독립으로 인한 빈둥지 증후군, 노부모 부양 문제 등 인생 전환기에 겪는 불안과 허전함이 밤이 되면 더욱 커집니다. 여기에 건강검진 결과나 주변 지인의 병환 소식이 더해지면 사소한 신체 변화에도 불안감이 증폭됩니다. 이런 심리적 긴장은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잠을 유도하는 부교감신경 작용을 방해합니다. 다섯째, 뇌의 수면 조절 중추 변화입니다. 깊은 잠을 담당하는 서파수면이 줄고 얕은 렘수면이 늘어나 작은 소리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또한 수면 주기가 앞당겨져 저녁 팔 시에서 구 시면 졸리고 새벽 사 시에서 오 시면 저절로 눈이 떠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젊을 때와 같은 시간에 자려고 억지로 버티면 오히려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요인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수면의 질을 전반적으로 떨어뜨립니다. 단순히 나이 탓으로 치부하기에는 복합적이고 세밀한 요인이 얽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분들이 수면제나 민간요법을 시도하지만 실제로는 기대만큼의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기존의 방법이 한계에 부딪히는지, 그리고 어떤 접근이 필요한지를 이해하는 것이 다음 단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먼저 떠올리는 것은 수면제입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뚜렷해 보입니다. 약을 복용하면 삼십 분 이내에 잠이 들고 아침까지 깨지 않는 경험을 하게 되죠. 그러나 이 효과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인체는 빠르게 약물에 대한 내성을 형성합니다. 초기에는 반 알로도 충분했지만 한 달이 지나면 한 알, 두 달 후에는 한 알 반으로 늘어나야 같은 효과를 냅니다. 더 큰 문제는 반동성 불면증입니다. 약을 끊으면 복용 전보다 더 심한 불면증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약물 대사 속도가 늦어져 젊을 때 팔 시간이면 배출되던 성분이 십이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체내에 남습니다. 이로 인해 다음날 오전 내내 머리가 멍하고 균형 감각이 떨어져 낙상 위험이 증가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수면제를 장기 복용하는 노인의 낙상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민간요법 역시 한계가 큽니다. 따뜻한 우유, 바나나, 상추, 양파즙 등은 모두 수면 유도 성분을 함유하고 있지만 음식으로 섭취하는 양만으로는 충분한 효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에서 얻을 수 있는 트립토판을 수면에 도움될 만큼 섭취하려면 하루 스무 개 이상을 먹어야 합니다. 과학적 근거가 약하거나 체질에 따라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수면위생관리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침실은 잠만 자는 공간으로 사용하기, 낮잠과 카페인 제한 등은 기본적으로 도움이 되지만 오십오 세 이후에는 오히려 엄격한 규칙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구시가 되었으니 무조건 누워야 한다는 압박감이 긴장을 유발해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동은 수면 개선에 효과적이라는 인식이 있지만 저녁 시간에 격렬한 운동은 중년 이후에는 오히려 역효과를 부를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각성 상태가 길게 지속돼 잠드는 시간이 늦어지고 수면의 깊이도 얕아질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 보충제도 일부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시중 제품은 함량과 품질이 제각각입니다. 장기간 복용 시 우리 몸의 자연 멜라토닌 생성 능력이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기존 방법들은 부분적으로만 도움이 될 뿐 복잡하게 얽힌 중년 이후의 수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약물이나 단편적 요법이 아닌 몸과 마음 전반의 균형을 회복시켜 자연스러운 수면을 되살리는 새로운 접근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기존 방법들이 충분히 효과를 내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중년 이후의 수면 문제는 단일 요인으로 발생하지 않으며 신체적 변화와 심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결책 역시 단편적인 방식이 아닌 여러 요소를 아우르는 통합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저는 수십 년간의 진료 경험과 최신 의학 연구, 그리고 동양의 전통적 지혜를 결합해 자연 수면 회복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목표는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 몸이 본래 지닌 수면 능력을 다시 깨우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핵심은 귀 뒤 지압법입니다. 귀 바로 뒤 움푹 들어간 유양돌기 부위에는 부교감신경 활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주신경의 가지가 지나갑니다.
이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삼십 초간 마사지하면 전신 긴장이 완화되고 심박수가 안정됩니다. 과도한 압력은 오히려 자극이 되므로 시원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로만 누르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세 번, 특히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두 번째는 사, 칠, 팔 호흡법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로도 입증된 이 방법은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마신 뒤 칠 초간 숨을 멈추고 팔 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이 과정을 네 차례 반복하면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조절되며 수면 호르몬 분비가 촉진됩니다. 처음에는 칠 초간 숨 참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사, 사, 육 패턴으로 시작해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히 연습하면 불안과 긴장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점진적 근육 이완법입니다. 발끝부터 머리까지 각 부위의 근육을 오 초간 힘껏 수축했다가 십 초간 이완하는 과정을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어깨, 목, 턱처럼 긴장이 잘 쌓이는 부위를 풀면 뇌에도 휴식 모드 신호가 전달됩니다. 십 분만 투자해도 전신의 긴장이 해소되어 숙면 준비가 됩니다. 특히 낮 동안 스트레스가 많았던 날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인지 전환 기법입니다. 빨리 잠들어야 한다는 조급함이 불면의 가장 큰 방해 요소입니다. 지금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휴식 중이다라고 자신에게 말하며 긴장을 풀면 역설적으로 더 빨리 잠이 찾아옵니다. 이 방법은 심리적 압박을 줄여 뇌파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맞춤형 수면 루틴입니다. 저녁 팔 시 가벼운 스트레칭, 팔 시 삼십 분 따뜻한 족욕 이십 분, 구 시 조명 조절과 잔잔한 음악, 구 시 삼십 분 귀 지압 호흡법, 십 시 근육 이완법 등 자신만의 패턴을 정해 매일 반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신체가 잠잘 시간임을 학습하도록 일정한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방법들은 단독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조합할수록 시너지 효과가 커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에스대 연구에서는 귀 지압 호흡법 근육 이완을 병행한 오십오 세에서 칠십 세 참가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사 주 만에 수면 질이 개선되었습니다. 잠드는 시간은 평균 사십오 분에서 이십 분으로 단축됐고 깊은 수면 비율도 현저히 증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낮 시간의 집중력과 기분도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부작용이 없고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약물처럼 의존성이 생기지 않으며 꾸준히 할수록 몸이 스스로 수면 모드로 전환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특히 여행이나 낯선 환경에서도 일정한 루틴을 유지하면 수면 패턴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방법들을 실제로 적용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는 여러분이 오늘부터 실천을 시작할 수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사 세 이성호 씨입니다. 제조업 회사에서 삼십팔 년간 근무하다 은퇴한 뒤 예상치 못한 불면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출근이 없어져 아침에 늦게 일어나다 보니 밤에는 도무지 졸음이 오지 않았고 새벽 이 시에서 삼 시까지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며 시간을 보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이 씨는 제 안내대로 귀 뒤 지압법부터 시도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변화가 없었지만 사흘째부터 머리가 가벼워지고 긴장이 풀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호흡법을 추가했고 이 주 후에는 저녁 루틴까지 실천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밤 십 시 삼십 분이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왔고 아침 육 시에 개운하게 눈을 뜨는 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오십구 세 박선희 씨입니다. 갱년기 이후 육 년째 수면 장애를 겪으며 열감과 식은땀, 심장이 두근거려 밤마다 세 번 이상 깼습니다. 호르몬 치료의 부작용과 수면제 의존이 걱정돼 다른 방법을 찾던 중 사, 칠, 팔 호흡법을 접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칠 초 숨 참기가 힘들었지만 매일 밤 연습하며 점차 호흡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특히 새벽에 깼을 때 이 호흡법을 적용하니 다시 잠드는 시간이 크게 줄었고 여기에 얼굴 근육 이완을 결합해 이마와 턱 주변의 긴장이 완전히 풀리면서 숙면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박 씨는 밤새 한 번만 깨도 다음날 몸이 훨씬 가볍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육십팔 세 장영민 씨입니다. 오십 대 초반 사업 부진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극심해지면서 불면증이 시작됐고 그 후 십육 년간 수면제를 복용했습니다. 그러나 약효가 점차 줄고 부작용이 나타나자 주치의와 상의해 서서히 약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처음 이 주는 귀 지압법만, 이후 호흡법과 근육 이완법을 차례로 추가하며 점진적으로 감량했습니다. 약을 완전히 끊는데 세 개월이 걸렸고 여섯 개월 후에는 약 없이도 육 시간 이상 숙면할 수 있었습니다. 장 씨는 십오 년 넘게 약 없이는 잠들지 못했는데 이제는 스스로 잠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전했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첫째, 단기간에 극적인 효과를 기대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했다는 점입니다.
둘째, 모든 방법을 한꺼번에 시도하기보다 자신에게 잘 맞는 방법을 중심으로 확장했다는 것입니다. 셋째, 잘 되지 않는 날에도 오늘은 안 되는 날이구나 하고 넘겼습니다. 이 유연한 태도가 장기적인 성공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넷째, 가족의 이해와 참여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배우자나 자녀가 함께 실천하며 격려한 경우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들은 변화 과정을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매일 취침 기상 시간, 깬 횟수, 적용한 방법, 수면 만족도를 적어보니 패턴이 보였고 상황에 맞춰 루틴을 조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개인 맞춤형으로 변형해 나간 것이 성공의 열쇠였습니다. 다음에서는 오늘부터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가이드와 생활 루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안정적인 숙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한 가지 방법만 선택해 일주일간 꾸준히 실천하세요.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하려다 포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귀 뒤 지압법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귀 뒤 움푹 들어간 부위를 양손 엄지로 삼십 초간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작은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며 시원하다고 느껴지는 정도의 압력으로 삼 회 반복합니다. 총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빠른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시도할 수 있는 것은 호흡법입니다. 삼 초 동안 코로 들이마시고 삼 초간 멈췄다가 삼 초 동안 입으로 내쉽니다. 이를 십 회 반복하면 호흡이 안정되고 심신이 이완됩니다. 익숙해지면 사, 칠, 팔 호흡법으로 확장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배가 부풀어 오르도록 복식 호흡을 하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또 다른 방법은 족욕입니다. 잠자기 삼십 분 전 사십 도 내외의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간 담그세요. 발을 말린 뒤 양말을 신고 누우면 체온 하강이 원활해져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족욕 시 라벤더나 캐모마일 같은 허브를 소량 넣으면 심리적 안정에도 효과적입니다. 첫 주는 이렇게 한 가지 방법만 실천합니다. 익숙해지면 둘째 주부터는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추가합니다. 예를 들어 귀 지압과 호흡법을 함께 하거나 호흡법과 족욕을 조합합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해도 칠 분에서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삼 주에서 사 주 차가 되면 저녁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구 시에는 티비와 스마트폰을 끄고 조명을 어둡게 한 뒤 가벼운 스트레칭을 오 분간 합니다. 이후 하루를 정리하며 감사한 일을 세 가지 적고 내일 할 일을 간단히 메모합니다.
구 시 삼십 분부터는 귀 지압 호흡법, 손목 안쪽 지압 등을 순서대로 실시합니다. 십 시에는 침실로 들어가 근육 이완법을 실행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뇌와 몸이 이제 잠잘 시간이라는 신호를 학습합니다. 숙면을 위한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커튼을 열고 햇빛을 받으며 물 한 잔을 마신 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십 분 산책을 하세요. 낮에는 삼십 분 이상 햇빛을 쬐고 규칙적으로 움직이되 과격한 운동은 피합니다. 낮잠은 오후 삼 시 이전 이십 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카페인은 오후 이 시 이후 섭취를 삼가고 저녁 식사는 칠 시 이전에 마치며 과식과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수면일기를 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취침 기상 시간, 깬 횟수, 시도한 방법, 수면 만족도를 기록하세요. 한 달 후 이를 분석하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패턴을 찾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날씨나 식사 내용, 스트레스 수준 같은 변수까지 기록하면 생활 전반과 수면의 상관관계를 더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완벽을 목표로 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오 일만 실천해도 충분합니다. 잠이 잘 오는 날과 그렇지 않은 날이 있더라도 꾸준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실천하면 동기부여가 커지고 서로의 변화를 확인하며 격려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도 약물 없이 깊고 편안한 숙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좋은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숙면이 면역력 유지, 기억력 보존, 정서 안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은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몸이 스스로 잠드는 능력을 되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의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적어도 삼 주에서 사 주간 실천하며 몸의 변화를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개선도 소중한 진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안내된 노후 정보 공유 카톡방에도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실천하고 경험을 나누면 성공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침실에도 편안한 잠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